반갑습니다. 2022년 8월 4일 현재 시각 6시 9분. 자, 오늘 소개해드릴 반은 최강 단타 몰빵반입니다. 단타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전업 투자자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종목 딱 주면 바로 꼽으실 분들, 그 꼽는다는 게 뭐냐면 바로 시장가로 고민하지 말고 그냥 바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 최강 단타 몰빵반 완전히 강력 추천드리는데요. 거의 뭐 당일 매도 진행을 하고 있고, 승률이 거의 사기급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올라갑니다. 실제로 팔고 더 올라갔어요. 상한가 간 것도 많고 시원시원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나는 단타를 정말 좋아한다, 정말 단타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최강 단타반에 들어와서 해보시면 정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정말 해보고 싶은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거짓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요, 11시 36분에도 믿고 들어가 봅니다. 금량 해서 시원시원하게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시원시원하게. 예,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금량 84만, 이분은 84만 8천원 먹었어요. 한 번에. 자, 이분이 이래 먹을 수 있는 거는 저를 믿기 때문이죠. 시원시원하게 제가 들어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정확한 맥점 찍어드렸다. 자, 이거 솔직히 밥 먹으면서 리딩한 거예요. 11시 반에. 예, 여러분들께서 여기 보시면요, 박셀바이오 69,500원에 추천드렸고 72,000원까지 나왔죠. 충분히 수익 구간 나왔다. 한 개 더 할까요? 이러면서 제가 회원들한테 물어봅니다. 자, 나는 단타 정말 좋아하는데 정말 귀신같이 할 수 있다. 종목 주면 정말 귀신같이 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들어오시면 돼요. 예, 최강 단타방 보시면요, 정말 대표님 오늘 끝인 거죠. 대표님 짱, 뭐 이거 진짜 90입니다. 승률 99.9%. 회원들이 이렇게 써준지 않습니까? 들어오면 됩니다. 들어오시면요, 시원시원하게 먹게 해드립니다. 단지 여러분들 용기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용기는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높을 때도 그냥 쳐 들어가거든. 세력이 이렇게 딱 올라갈 때, 요 올라가는 시점에 이때 딱 찔러서 들어가니까 시원시원하게 타실 분들, 예, 최강 단타 몰빵반. 자, 여기는 뭐 매수가를 적어드리고 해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그 타임에 딱 맞춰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친절하게 매수가 주고 이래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들어가면 거의 다 먹는다. 시원시원하게 먹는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실 분들은 빨리 연락 주세요. 들어오실 분들은 9542로 최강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최강 단타 몰빵반. 예, 전업 투자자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전업 투자자들 강력 추천드려요. 고민하실 필요 없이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예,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강 단타 몰빵반 빠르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을 최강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